사도행전 32번째 시간으로 15장 12절에 35절까지 말씀. 내용은 이렇습니다. 요지를 우리가 정리하면요. 베드로의 변론 후에 이제 바울과 바나바의 증언이 이어지죠. 지금의 상황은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들도 우리와 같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요구가 있었던 것에 대해서 이제 바울과 몇몇 사람들, 성도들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그들과 같이 지금 그 문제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베드로가 복음에는 차별이 없다라는 사실을 이제 증언했고요. 그리고 이제 바울과 이제 바나바의 증언이 이어지고 그 후에 예루살렘 교회 대표 리더격인 야고보가 베드로의 증언이 사적인 경험이 아니라 구약 선지자들의 어떤 예언의 성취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회의는 만장일치로 끝났고 편지는 대표단으로 뽑힌 유다와 실라의 손에 들려서 보내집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모든 성도가 편지를 읽고 기뻐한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12절부터 새번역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온 회중이 조용해졌다. 그리고 그들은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통하여 이방 사람들 가운데 행하신 온갖 표징과 놀라운 일을 보고하는 것을 들었다. <clears throat> 바나바와 바울이 말을 마친 뒤에 야고보가 대답하였다. 형제 여러분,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돌아보셔서 그들 가운데 자기 이름을 위하여 처음으로 한 백성을 택하신 경위를 시므온이 이야기하였습니다. 예언자들의 말도 이것과 일치합니다. 예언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내게 다시 돌아와서 무너진 다윗의 집을 다시 짓겠으며 허물어진 것을 다시 고치고 그 집을 바로 세우겠다. 그래서 남은 사람이 나 주를 찾고 내 백성이라는 이름을 받은 모든 이방 사람이 나 주를 찾게 하겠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이니 주님은 옛부터 이 모든 일을 알게 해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내 판단으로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고 다만 그들에게 편지를 보내어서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로부터 어느 도시나 모세를 전하는 사람이 있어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의 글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과 장로들과 온 교회가 대표들을 뽑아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에서 보내기로 결정하였다. 그래서 대표로 뽑힌 사람은 신도들 가운데 지도자인 바사바라고 하는 유다와 실라였다. 그들은 이 사람들의 편에 아래와 같은 내용의 편지를 써보냈다. 형제들인 우리 사도들과 장로들은 안디옥과 시리아와 길리기아의 길리기아의 이방 사람 교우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그런데 우리 가운데 몇몇 사람이 여러분에게 가서 우리가 시키지 않은 여러 가지 말로 여러분을 혼란에 빠뜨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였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몇 사람을 뽑아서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여러분에게 보내기로 만장일치로 결정하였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clears throat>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입니다. 또 우리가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이 이 일을 직접 말로 전할 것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꼭 필요한 다음 몇 가지 밖에는 더 이상 아무 <clears throat> 무거운 짐도 여러분에게 지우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우상에게 바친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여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런 것을 삼가면 여러분은 잘 행한다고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들은 전송을 받고 안디옥에 가서 내려가서 회중을 다 모아놓고 그 편지를 전하여 주었다. 회중은 편지를 읽고 그 권면을 기쁘게 받아들였다. 유다와 실라도 예언자이므로 여러 말로 신도들을 격려하고 굳세게 하여 주었다. 그들은 거기서 <clears throat> 얼마 동안 지낸 후에 신도들에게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바꿔서 자기들을 보낸 사람들에게로 돌아갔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머물러 있으면서 다른 여러 사람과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였다. <clears throat> 우리 잠시 묵상할 것은요, 오늘 하루도 오늘 바울과 실라, 베드로 등장하는 인물 속에서 나타났던 그런 침착함, 또 차분함을 유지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유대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중심의 이방 교회가 가장 넘기 어려운 그런 인종, 민족, 또 종교적인 담을 넘는 그런 대목입니다. 아주 중요한 시점이죠. 이방 세계로 나가기 위한 유대인들, 유대교회에 머물러 있었던 복음이 이제 이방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 지금 말씀들이 쭉 지금 앞에부터 쭉 전개되고 있는 아주 진통을 겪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이해시키는데 어떤 바울과 바나바가 앞서서 행하면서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논리와 또 실예들, 또 성경의 확신 예들을, 성경의 확신을 그들에게 심어줘서 그들을 이해시키고, 그래서 오해가 있었던 안디옥 교회에 이제 바울, 실라와 유다를 보내서 이제 그들의 오해를 이제 불식시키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좀 더 침착하고 또 논리 있고 또 성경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지낼 수 있는 하루이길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이 주신 하루를 우리가 살아나고자 합니다. 살아내고자 합니다. 우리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지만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힘 주실 때 오늘 하루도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의 하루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렵나이다. 아멘.